시작합니다. 내려가 있어야지. 여기 있어야지. <laughs> 들어와. 온다, 온다, 온다. 옵니다. 왔어, 왔어. 아니, 쟤 어디, 너 어디 가냐? 어디 가, 애들. 여기 있어야지, 여기. 그렇지, 그렇지. <laughs> 니들 다 어디 가냐? 나 여기 있는데. 아, 다 저기 들어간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쟤들. <laughs> 아, 이거. 가봅시다. 어우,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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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돌아와서, 돌아와서. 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어우, 뭐야, 이게. 지상에서는, 절대, 절대 승산이 없어요. 살아남질 못해. 그래, 이런 놈들. 좋아. 좋았어. 잘하고 있어. 좋아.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약한가 봐. 안 죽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됐네. 죽일 수 있어. 죽어. <laughs> 아, 저길 막았어야 되네. 이상한 데로 다 들어가, 저길. 너도 가지? 넌 안 가구나. 착하네. 죽어, 그럼. 가지마. 아, 나온다, 나온다. 다시 나오네. 가지마. 안 돼. 어디 갔어, 애들. 한 놈 잡았죠, 한 놈. <laughs> 아니. 아, 이거 데미지 너무 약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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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그래, 내가 원하던 건 저거지. 손, 손, 손 뻗어봐. 뻗어봐, 뻗어봐. 그렇지. 헤헤. 아, 얘네들을 잡아야 다음 애들이 또 오고 오고 할 텐데 잡을 수가 없어. 이거 안 되겠어요. 이거 나 곡괭이 이거 같이 깨줍시다. 여길 깨면 보이나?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됐어. 일어나. 잡았다. 아니야, 내가 갔다가 여기 있으면 어쩔 건데. 나와? 여기 있으면 안 나오죠? 떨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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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다. 아니, 점프를 왜 못하냐. <laughs> 나, 무서워 죽겠네. 죽어, 너. 하지마. 일어나. 됐다. 브금 끕시다. 뭐, 그닥. 얘네들이, 저기 안에 들어가는 바람에. 보자, 내가 깨줄게. 저놈들 어딜 때리고 있지? 지금 금간 곳이 없는데. 여기 까꿍. 하나 더 깨봐. 보이죠, 지금? 보여, 보여. 여기 이제 나오겠다, 나오겠다. 나왔다. 나온다. 아하하, 여기 있어. 너, 됐다. 맞았다, 맞았다. <laughs> 이거지. 이거죠, 바로. 볼트 내놔. 내 볼트야, 그거. 죽어, 죽어. 죽어, 좀. 죽어. 아프지? 아프지? <laughs> 아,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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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어라. 브금 이거 들으면서 합시다. 죽어. 거기서 날 어떻게 때려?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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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laughs> 이놈들이 전부인가? 됐다. 이거 아마 첫 번째 7일이라 뭔가 이렇게 싱거워 보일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14일째, 21일째 갈수록 엄청나집니다. 빨리 방어를 만들어 놔야 돼요. 이 건물로는 못 버텨요. 아, 좋다. 웨이브 한 번이 끝인가? 첫날은? 아닐 거예요. 아닐 거예요. 몇 번 더 와야 되는데. 보자. 어우, 어두워. 여기도 때렸고, 아, 여길 때리고 있었네. 여기랑 이거 깨주자. 이것도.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끝인가? 진짜 끝인가? <laughs> 아, 끝인가 봐, 이게. 아, 여기 뒤에도 때려놨네. 이거 부서지면 안 될 텐데. 어디 올라섰어? 이걸 왜 때려? 어디서 때렸어? 아, 여기서 때렸겠다. 아, 여기서 때렸네. 놔둡시다, 이건. 됐어, 이걸로. 이게 끝인가 봐요. 지금 3시인데 올 생각을 안 하네. 이거 아마 첫 번째 7일차라 그럴 겁니다.
이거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는데 넘겼네요. 다행이라고 봐야겠죠. 이런 것들 안 먹어도 됐으니까. 됐어요. 그러면 파밍하러 갑시다. 2번, 3번. 얘도 챙기고. 너 들어가 있어. 여기 왜 들어가 있어? 여기 가 있어. 음식. 꺼. 다 뗐네. 아우, 아까워. 빠뜨린 게 없죠? 됐네요. 아, 참, 나 자전거 만들어야 된다. 자전거 만듭시다, 지금. 자전거 얘 만들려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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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기계 부품 한 개. 이거 필요가 없네. 기계 부품 한 개. 바퀴만 두 개 있으면 돼요. 자전거 만들자. 이거 렌치가 얘랑 얘랑 다 챙겨. 됐어요. 바퀴 얻어서 자전거 만듭시다. 보자. 작업대가 여기 여기 화학 작업대네. 작업대가 여기 있었어. 여기. 그럼 여기까지 가는 도중에 차가 있겠죠? 차 있을 거야. 가자. 아니지. 바퀴. 바퀴. 이거 어떻게 만들어? 만들 수 있네. 보자. 뭔가 재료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 근데 단조철 6개. 뭐하냐? 단조철 1, 2, 3, 4, 5, 6. 다음 중합체 조각 48개. 이게 없네. 48개. 저건 얻으면 되죠? 기름 4개. 기름. 다음 석탄. 아, 석탄이 필요하네. 석탄 30개. 캐고 산성용액. 병. 이것도 하나가 없네. 갑시다. 할 수 있어. 석탄이 여기 바로 맞은편에 있었어. 저쪽에.
자전거 만들 수 있다. 이건가? 이거 안 보이지만 이거 석탄 맞을 거예요. 맞네. <laughs> 석탄 맞아요, 이거. 바닥에 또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됐다. 석탄. 다 캤죠? 산성용액병, 중합체 조각, 이것만 있으면 돼요. 이게 없어도 타이어 하나만 나오면 되니까 가자. 8시에 끝을 내야 되는데 <laughs> 끝내야 되는데, 아래쪽 길로 가야 되네. 길바닥에서 그냥 끝을 낼게요. 8시가 되면. 비 온다. 이거, 그래. 이런 거 채집을 하면 플라스틱 나오나? 나와. 이거 맞아요. 중합체 조각. 여기 또 있네. 두 번, 세 번. 됐어. 가자. 나 횃불 안 들고 왔나? 괜찮아. 아, 나 왜 춥지? 괜찮아. 이건 아니고. 차다, 차. 제발. 바퀴 주세요. 바퀴 주세요. 바퀴. 바퀴. 보자. 안 나왔어. 오, 비 오는 날씨는 되게 좋아요. 좋아, 좋아. 이거 얘로 때리면, 아, 느려, 느려. 주세요. 됐다. 이거, 이 화면이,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겠는데요, 이거. 괜찮아. 자전거 만들 수 있어. 괜찮아. 자전거.
한 시간밖에 안 남았네요. 아, 오늘 자전거 만드는 건 오늘 못 볼 것 같네요. 차다. 차, 차. 목은 안 말라. 밥 먹어, 그럼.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됐어. 이거 내가 털었나? 책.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주세요, 타이어. 주세요. 주세요. 여기 있잖아, 타이어. 여기 있네. 보자. 안 나왔어. 7시 50분. <laughs> 아. 네. <laughs> 아, 아깝네. 아, 네, 7 Days to Die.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전거는 다음번에 하면 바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재료가 다 충분히 얻어졌으니까 바로 만들게요. 네, 다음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7 Days to Die 끝!